안녕하세요, 봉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투상도의 숨은선의 생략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세부 수업 목표는 정투상도의 숨은선 생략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정투상도의 숨은선을 생략하여 작도할 수 있다입니다. 그럼 바로 수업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수업 시간에는 정투상도의 이제 외형선을 생략하여서 도면을 간략하고 쉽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배워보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와 비슷한 건데 숨은선을 생략을 하여 복잡한 도면을 조금 더 간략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원리는 지난번에 배웠던 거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도면을 보시면 그 숨은선을 전혀 생략하지 않은 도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도면을 보고 이것을 형상을 해석하고 파악하는데 다소 시간이 걸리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반대편에 있는 숨은선을 생략을 하게 되면 좀 더 편리하고 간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화면에 보시는 것을 한번 보시고, 자, 다음에는 숨은선을 생략한 도면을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에는 치수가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조금 더 간략하게 그려지신 것이 비교가 되어 보이시나요? 자, 이 부분 숨은선이 생략이 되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 이쪽에서도 반대편에 있는 요 숨은선이 생략이 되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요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면도와 측면도를 가지고도 도면을 해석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을 경우, 그리고 우측면에서 요 부분을 추가로 좀 도면을 그려서 형상을 파악하는데 좀 더 쉽게 하고 싶으실 때 이 숨은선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없어도 도면을 해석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그럴 때는 요것을 생략을 하셔도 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도면을 한번 실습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멈춤해 놓고 이 도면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다 그려보셨나요? 자, 그러면 한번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도면은 잠깐 옆으로 치워놓고 요 옆에다가 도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중심선을 먼저 그리는 것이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와 여기 중심선을 먼저 그려놓은 다음에 여기 치수가 빠졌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치수가 빠졌었죠? 좀 더 이쁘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다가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여기는 20, 그러니까 10이죠. 그 다음에는 15. 자, 그 다음에는 22. 그 다음에는 29. 그 다음에는 36. 그 다음에는 46. 자, 이렇게 돼 있고 옵셋으로 40만큼 좌우로 그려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트림을 통해서 복사를 45도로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죠. 4, 8. 물론 rotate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3, 그 다음에 7, 잘 안 될 때는 확대해서 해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중심선을 조금 정리를 하고요. 중심선을 정리하고 좌우는 같기 때문에 이렇게 복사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복사하기 전에 센터 라인을 정리를 할게요. 센터 라인을 항상 잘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도 정리를 하고, 복사를 하더라도 중심선은 변경을 해놓고 복사를 하면 더 편하겠죠? 해서 중심선으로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에 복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서로 필요 없는 것들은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자, 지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그리죠. 이렇게 트림도 해주고, 중간에 위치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중심선을 정리를 해줍니다. 자, 여기 중심선 딱 있고, 있고 있고 이어주고 이어주고, 저기 팔이네요. 팔 그려주고 트림해주고 여기도 트림해주고 요거 복사를 요렇게 해주고 복사를 해주고 중심선도 정리를 해주고 중심선으로 바꿔주고 나머지는 외형선으로 바꿔주고 바꿔줍니다. 해치는 다음에 가르쳐 드릴 거니까 넘어가고, 자, 여기도 선택해서 외형선으로 바꿔주고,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들 잘 그리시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투상도의 숨은선에 대해서, 숨은선 생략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여러분들은 정투상도의 숨은선 생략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게 되셨고, 정투상도의 숨은선을 생략하여 작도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기타 정투상도의 숨은선의 생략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따봉과 알람 설정, 구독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